지난번 문제 풀어보셨나요? 얼마나 맞췄는지 궁금해 하실 테니까요. 먼저 정답도 공개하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1번, 2번, 6번, 7번은 다 맞췄을 것 같아요. 문제는 3, 4, 5번인데 所有인지 一切인지 많이 헷갈렸을 듯 추측이 돼요. 이제 7개 문제를 설명해 볼 텐데 순서대로 하지 않고 순서를 살짝 바꿔서 1번, 2번, 6번, 7번을 먼저 설명하고 나서 그 다음 3, 4, 5번은 所有랑 一切를 설명하고 나서 마지막에 3, 4, 5번을 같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1번 那些菜我吃过了. 괄호 안에는 都가 들어가겠죠? 都는 부사, 동사 앞에 오죠. 이 요리들 모두 먹어봤다. 我都吃过了。那些菜我都吃过了。 2번 谁不知道这件事儿? 아무도 이 일 모른다. 아무도, 누구도. 그래서 谁都 괄호 안에 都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都가 부사지만 谁都도 부사입니다. 谁都不知道这件事儿。 都의 용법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많이 다뤄봤지만 都는 크게 어렵지는 않죠. 6번 遇到困难你要坚持下去. 괄호가 두 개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모두 견뎌내야 해. 그 어떠한 任何 첫 번째 괄호에는 任何遇到任何困难 다 이겨내야 한다. 你都要坚持下去。遇到任何困难你都要坚持下去。 7번 未来太多变数. 미래엔 변수가 너무 많아서 我给不了你承诺. 承诺는 약속이죠. 그 어떠한 약속도 해줄 수 없다. 줄 수 없다. 给不了你任何承诺. 더를 생략해도 됩니다. 未来太多变数，我给不了你任何承诺。都는 부사니까 동사 앞에 두면 되겠고 任何랑 所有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所有는 복수이고요. 任何는 단수입니다. 所有人都来了吗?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任何人都来了吗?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는 거 이 예문 기억하시죠? 그런데 문제는 所有랑 一切가 모두 모두라는 뜻을 가지고 또 복수잖아요. 所有랑 一切가 같이 똑같이 쓰는 경우도 있고 다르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所有랑 一切 각각 어떻게 쓰는지부터 알아보고 나서 그 다음에 所有랑 一切가 어떻게 다르게 쓰는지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所有는 형용사, 모든 라는 뜻을 가지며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모든 무엇이 되겠죠? 모든 소망 하면은 所有愿望,所有的愿望. 내 모든 소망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我希望我所有的愿望都能实现。我希望我所有的愿望都能实现。所有랑 都를 이렇게 같이도 많이 씁니다.
모든 책임 하면 所有的责任. 모든 책임을 남한테 돌린다. 所有的责任都推到别人的身上。推到别人的身上, 남한테 돌린다. 모든 노력, 所有的努力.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았어. 所有的努力都没有白费。所有的努力都没有白费. 이렇게 所有가 모든 이란 뜻을 가질 때는 所有 뒤에 명사를 붙여서 모든 무엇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所有가 단독으로 쓰는 경우에는 소유하다 라는 뜻을 가지기 때문에 모두라는 뜻을 가질 때는 단독으로 쓸 수 없습니다. 一切는 명사이기도 하고요. 형용사이기도 합니다. 명사일 때는 모든 것이라는 뜻을 가지죠. 이 모든 것이 다 끝났어. 这一切都结束了。这一切都结束了。一切랑 都도 같이 많이 씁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는데요. 모든 것이 가능하다. 一切皆有可能。一切皆有可能。 우리가 위로할 때 이런 말 하지 않나요? 다 좋아질 거야. 이 모든 것이 다 좋아질 거야. 一切都会好起来的。一切都会好起来的。 이제 곧 새해이니까 我在这里祝大家2023年一切都顺利。我在这里祝大家2023年一切都顺利。一切가 형용사일 때는 모든이란 뜻을 가지고요. 뒤에는 명사가 올 수 있겠습니다. 一切 뒤에 명사, 一切的 명사, 모든 무엇. 모든 기회 하면은 一切的机会,一切机会. 모든 기회를 잡아야 해. 要抓住眼前的一切机会。要抓住眼前的一切机会. 모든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 能创造一切的可能。能创造一切的可能。我们加油吧。 자, 여기까지가 所有랑 一切 각각 쓰는 용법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언제는 똑같이 쓸 수 있고 언제는 다르게 쓰는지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所有랑 一切 뒤에는 모두 명사가 올 수 있고 뜻은 모두 모든 무엇이 될 수 있겠죠. 모든 무엇이 셀 수 있는 거일 때는 두 개 같이 쓸 수 없어요. 셀 수 있는 거면 뭘까요? 차량이나 사람이나 이렇게 개수로 한 개, 두 개 셀 수 있죠. 이런 거는 所有랑 一切 같이 쓸 수 없어요. 근데 所有 무엇이 셀 수 없는 거, 기회나 책임이나 이렇게 추상적인 거 있죠. 이럴 때는 이 두 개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디테일한 예문으로 비교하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예문인데요. 출입이 마음대로 안 되는 곳이 있잖아요.
모든 차량을 다 검사해봤어. 이 문장인데 이 문장을 所有的车辆都已经检查过了，一切的车辆都已经检查过了。 이 두 개의 어떤 게 맞을까요? 정답은요. 所有的车辆都已经检查过了。所有랑 一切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 모든 차량이긴 하지만 그 모든 차량에는 범위가 정해져 있죠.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차량이라는 범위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所有를 써야 됩니다. 一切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좀 크고 광범위하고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一切的车辆都已经检查过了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그리고 차량은 셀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所有랑 一切를 같이 쓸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예문 볼게요. 모든 차량 출입 금지야. 一切车辆禁止入内。所有车辆禁止入内。 여기에서 어떤 게 정답일까요? 一切车辆禁止入内입니다. 所有는 범위가 있고 一切는 더 광범위하지 않나요? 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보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차가 없어요. 누구나 예외 없이 전부 다라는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所有가 아니라 一切车辆이에요. 여기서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一切랑 所有는 같이 쓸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예문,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어. 이 문장을 所有责任在我，一切责任在我. 어떤 게 정답일까요? 둘 다 정답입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셀 수 없는 것이잖아요. 책임은 뭔가 숫자로 셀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는 같이 써도 됩니다. 좀 감이 잡히나요, 여러분? 그러면 아까 못했던 3, 4, 5번을 같이 볼게요. 나 여기에 모든 것이 좋아. 我喜欢这里的一切。一切는 명사, 모든 것 이런 뜻이잖아요. 我喜欢这里的一切。我喜欢这里的所有。所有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다 그랬죠. 모든 것이 다 지나갔다. 이제 생각하지 마라. 一切都过去了。别想了。 모든 것 명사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一切都过去了。别想了。 자, 5번. 모든 물건이 다 여기에 있어. 너 한번 봐봐. 所有的东西都在这儿。你看看吧。 내가 준비한 물건이 내가 알고 있죠. 뭔가 어떤 특정 범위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所有的东西. 그럼 이 두 개를 같이 쓸 수 없나요? 그쵸. 东西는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는 같이 쓸 수 없습니다. 大家辛苦了，拜拜。